사실상 이런저런 호재도 중요하지만요. 시장 기대를 10% 이상이나 웃던 이제 실적이 상승 키포인트라고 볼 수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제가 지난주 후반부터 미증시나 우리 국내 증시 시장이 좀 급하게 올라온 만큼 이제는 추가 상승보다는 시장의 조정을 좀 염두에 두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밤사이 미국은 시장을 이제 고가에 올려두고 좀 짝이라도 한 듯이 6월 금리 인상 확률 상승과 소비지표 부진에 따른 침체 우려가 번지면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이미 추가로 시장에서 부채 한도 협상이 좀 될 거라고 거의 확실시되는 분위기를 다 만들어 놓고 이제 시장도 상승하고 이렇게 방정을 좀 떨어놨는데 막상 이제 표결 날짜가 다가오니 불발 우려감도 다시 생기면서 이 또한 하락 트리거로 작용 중에 있습니다. 우리 증시는 타결이 사실상 되든 안 되든 이런저런 빌미를 토대로 현재로서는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많이 높아진 시장이고요. 전체적으로 여러 지표들이 하방을 가리키고 있는 만큼 더더욱 조심해서 대응을 좀 할 필요가 있는 시장입니다. 다만 이런 장에서도 항상 갈 종목들은 가고 수익 주는 종목은 항상 있으니까요. 이제 이런 시기일수록 리스크 관리와 포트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더더욱 종목 선별과 타점을 좀 중요시하면 되는 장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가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난주에 이제 개인 종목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았던 금양 브리핑을 좀 오래도록 드렸었는데요. 지난주 초부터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은 55,000원 선에 있을 때 계속해서 정리하시는 게 좋다. 이미 몽골 MOU 건은 기대감이 충분히 너무 오버스럽게 반영이 된 그런 주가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현 상태에서 추가 하락이 나와도 절대 이상한 자리가 아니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흐름을 좀 보시면요. 이제 5만 원이 깨지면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처음 브리핑 드린 날 55,000원에 있던 주가가 딱 한 번 이제 56,000원 이렇게 찍어주더니 그 순식간에 이틀 뒤에는 5만 원 이탈, 그리고 48,000원 이탈, 그리고 46,000원까지 이제 위협을 하다가 지금은 간신히 좀 버티고 있다, 이런 그런 흐름입니다. 이미 지난주 초 대비해서는 주가가 10%, 15% 이상 더 빠진 상태인데요. 제가 지난주 55,000원에 있을 때 지금 이제 추가 하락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니 매도를 하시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이제 와서 지금이라도 손절을 좀 하는 게 좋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말씀을 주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이 계신데요.
사실상 제가 55,000원대 매도하시라고 이렇게까지 세게 좀 말씀드리기도 힘들 만큼 매도 관점을 잡아드렸음에도 아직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또 한 번 손절 타이밍을 놓쳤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은 MSCI 지수 이제 12일 날 편입 불발이 됐는데 오늘 확인 사살을 맞았죠. 떨어질 대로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손절을 하게 되면은 저점 손절이 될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관점에서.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좀 전략적으로 손절 타이밍을 잡는 게 좋고요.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9만 원에 가지고 계신 분도 있고 8만 원, 7만 원 또는 이제 현금이 몰빵이 된 분도 있고 아니면은 10%, 20%만 금액이 들어가 계신 분들도 있고 이렇게 각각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좀 공들여서 대응 방법을 다르게 좀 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연락 주시는 분들만 진짜 마지막으로 이제 간절하신 분들 라인을 좀 체크해 드릴 예정이고요. 이제 손절을 할 때도 무조건 떨어졌다고 손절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좀 전략적으로 최대한 이제 올라왔을 때 리스크를 줄이고 자르는 게 맞고요. 이제 다 떨어지고 난 후에 후회를 하시면은 매번 이렇게 손실 볼 때 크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이제 주초에 말씀드렸을 때보다 추가 하락이 좀 많이 나오면서 오히려 이제 금액을 갖고 계시지 않은 분들도 기술적으로 수익 구간이 짧게 유효할 듯 하니까요. 문자 주신 분들은 단기로 또 수익 타점 한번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런 종목은 좀 지할도리를 다 했다 싶은 종목은요. 이렇게 고점이라서 탈출을 못합니다 하실 게 아니라 매매 방식을 바꾸셔야 하고 오히려 빨리 이제 손실분을 메꾸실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냥 나는 고점에 있으니까 기다려야지 하시는 분들은 계좌 손실은 계속 불어나고 계시고 기회비용도 놓치고 계시고 수익 나는 종목도 그냥 구경만 하고 계실 겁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드린 말씀인데 기억을 하실지는 모르겠네요. 그래도 다행히 주초에 좀 빠르게 문자 주시고 이제 대응 방향 받아서 대응하신 분들은 손실 줄이고 잘 탈출하셨죠? 그리고 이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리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이제 헤매고 계신 분들은 진짜 좀 반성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반면에 정리할 거 좀 빠르게 정리하시고 문자 받고 이제라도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계속해서 지난주부터 수익 보고 계실 텐데 많이 많이 축하드린다는 말 드립니다. 일단은 전반적인 시장 상황 그리고 금양의 흐름은 여기까지 체크를 좀 해드리고요. 제가 이제 오늘도 구독자분들을 위해 열심히 수익 날 만한 종목을 잘 찾아왔습니다.
그럼 오늘의 종목은 어떤 테마와 어떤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를 좀 해야 되는지 이제 하나하나 분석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이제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는 그간 개인 종목이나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종목들 이제 겹치는 종목이 있을 수 있으니 한 번씩 이제 포트와 좀 대조해서 체크를 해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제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만 이제 방송에 담았으니까요. 방송은 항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오늘 볼 종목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라는 종목이고요. 이제 2010년 포스코 그룹으로 매각돼서 15년도에 포스코 대우로 사명을 바꾸고 19년도 다시 개칭해서 현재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사용 중인 기업입니다. 대한민국의 종합 상사죠. 철강, 에너지, 식량 자원, 그리고 비철금속, 화학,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글로벌 무역을 전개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포스코 그룹 중에서는 최초로 해외 시장에 진출할 역사를 갖고 있고요. 현재까지 이제 전 세계 80여 개 국가에서 사업을 전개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이슈 보면서 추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제 다소 무거운 종목인데 현재 이 종목을 왜 봐야 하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이슈 함께 보시면 포스코 에너지 이제 합병 이후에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보는 국내외 시장의 평가가 좀 빠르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제 국민연금도 올해 투자 목적을 이제 변경한 데 이어서 회사채 흥행, 그리고 오늘 MSCI 한국지수에 편입이 됐습니다. 이제 MSCI는 이제 여기 나와 있는데도 글로벌 투자자들의 투자 방향에 영향을 미치는 대표 주가 지수입니다. 추종 펀드 자금만 약 13조 4천억 달러 규모죠. 지수에 편입이 되게 되면 기관과 외국인 투자자의 지분 확보를 위한 이제 매수세가 유입되고 수급적 수혜까지 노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눈치 빠른 국민연금은 벌써 이전에 투자 목적을 기존 단수 투자에서 일반 투자로 변경한 상태고요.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 외형이 확대됨에 따라 배당 등의 적극적 주주 활동이 가능한 장치를 이미 마련한 상태입니다. 사실상 이런저런 호재도 중요하지만요. 시장 기대를 10% 이상이나 웃던 이제 실적이 상승 키포인트라고 볼 수 있고요. 당연히 달라진 평가는 이미 주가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되고 있고, 투심이 긍정적으로 몰리는 지금 MSCI발 긍정적 호재까지 신규 자금 편입이 더욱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기대감이 많이 녹아들었죠. 그리고 눌림목이 나오고 있고, 다만 이제 여기서는 어떻게 매매를 하셔야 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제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무턱대고 들어가면 여기서 사신 분들은 이미 물려 계시겠죠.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어렵고 수익을 매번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저점에서 좀 잡으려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아무리 좋은 종목도 이제 코로나 때 생각을 해보시면 시장 영향을 피해갈 수는 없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시장의 대대적인 상황에 맞춰서 대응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저로서도 정확한 타이밍을 좀 노리기 위해서는 장중 흐름을 체크하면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고요. 지금 이렇게 좋은 종목인 것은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진짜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신 분들만 이제 세세하게 라인을 짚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구독 인증 남겨주셔야 답장 드릴 거고요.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이제 원하신다면 위 핸드폰 번호 이제 통해서 구독 인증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에 이렇게 좋은 종목은 많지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매번 매수 타점이나 매도 타점 하나만 안 맞아도 수익으로 이어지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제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 나실 수 있게 제가 라인 한번 제대로 짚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문자 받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당연히 여기서 브리핑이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의 더 세부적인 브리핑 그리고 같은 테마나 이제 섹터에 엮여 있어서 함께 수익 좀 챙겨갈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도 당연히 함께 보고 있습니다. 진짜로 수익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담 배너 통해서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뿐만 아니라 개인 종목 때문에 현재 매수할 여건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도 이번 기회에는 진단 받으시고 대응하셔서 수익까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지난주, 지지난주 소개해드린 종목 보시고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이 많이 나셨을 텐데 수익 보신 분들은 상세한 후기도 남겨주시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힘내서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포스코 인터내셔널 상승 모멘텀 짚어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주식쉘터였습니다.